여러분들 원래 안티도 팬이고 원래 시청자가 많은 거는 그만큼 그 사람이 인기가 있다는 겁니다. 아까 못 보셨습니까? 백으로 만 삼천오백 명 찍었습니다. 적당히 하세요. 예? 그게 바로 스타고, 그게 바로 스타성, 그게 바로 준 연예인의 위엄이라는 거예요. 지금 새벽에 아가리만 까고 있지만 사천삼백 명이 보고 있고 그 어느, 어느 곳보다도 채팅창이 활발합니다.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제 한마디 한마디에 있어서 영향력이 대단하다는 거예요.
샤넬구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이제 십선비 방송될 것 같아 걱정이다.
예?
사또니방이 왜 이리 되냐.
보세요. 제 한마디에 여러분들은 키키키키도 어마어마하게 글이 올라오고 채팅창의 속도가 따라랑 올라옵니다. 다른 방과 한번 비교해보세요. 제 방은 시청자 조작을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. 왜? 그만큼 어느 방도 이 대한민국에서 시발 채팅창 속도로만 봤을 때는 거의 시발 top class입니다. Top class. 예?
너 이런 발언도 지금 안티에 속해.
<laughs> 아니 형, 근데 이게 형 원래 내 컨셉이고 형님, 저 원래 이런 사람인 거 모르세요?
아,
예? 저는 원래 이런 거를 같이 이
아,
불돼지 팬들이 싫어요 누르고 튀는 거지 킬킬킬.
형들 형 여기서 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새끼들이 변태 새끼들이기 때문에 형 나의 이런 미친 모습을 좋아하는 새끼들이 많다고. 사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곡도를 좋아하는 애들이 많아 형. 어? 모르는구나 너 형. 이걸 하나의 캐릭터란 말이에요.
아니 나는
어? 뭔 말인지 아세요?
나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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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 또.
아 나는 근데 있잖아, 나 여기 왔다 그래갖고 조성태 올 줄 알았다. 근데 씨발 안 온다. 아 개새끼. 아,
아이 그 그러니까 형이 성태형한테 좀 잘해봐요.
아
형이 성태형한테 안 잘해주니까 성태형 안 가지. 어?
아니 내가 진짜 씨발. 그래 내가 잘못했지.
김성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성태형이 참교육해줬더니 다시 리셋됨.
아니 접대 왔을 때 좀 그니까 나 밖에 나가서 술 처먹고 있을 때 여기 와갖고 나 기다리면서 게임하다가 좀 돈 잃었더라고.
예, 예. 아이 그런 얘기 좀 하지 말라고 형.
근데 그게 한 한 번
방송에다가. 안티 새끼들 안 그래도 많은데.
아니 근데 이제 그거는 자기 이제 도박 끊었는데.
아이 시간이 지난 얘기긴 한데, 아이 그래도 형 괜히 얘기하지 마. 성, 이 새끼들 개, 이 갤러리 이 새끼들 이거 또 와가지고 또 씨발 거기다 소설 적고 있다고 하지 마 형. 이 새끼들. 이 새끼들은 보니까는 형 내가 여기서 지금 방송에서 지금 형한테 이런 말 하잖아.
아,
또 올려. 사또 킹아더에게 뚫기 발언하지 마. <laughs> 그리고 또 거기다 또 올려. 사또 오늘 저녁에 중대 발표. 모여라 얘들아.
아니 누워서 보는데 진짜 아더 형 적당히 하세요 진짜. 화산 폭발해서 마스크도 없는데 어...
예? 아, 그냥 좀 누워있어. 나 지금 졸려 죽겠어. 나 지금 졸릴라다가, 아우, 컴퓨터 방으로 다시 왔네. 적당히 하세요.
개, 개, 갤러리 애들 똘끼 킹하더 적당히 해라.
아우.
나 마스크도 없다.
아, 잡니다.
좋으면 개념. 똘끼 킹하더 왜 왔는지 모르겠다.
아니 젖은 물에 젖은 물에 젖은 물에 수건 이렇게 적셔가지고 그거 얼굴에 휙 감고 나오면 되는데.
킹하더 조성태 이 새끼 얼굴에 수건 감고 나오면 되는데 개새끼가 핑계대면서 안 온다. 의절 인정 개념. <laughs> 이 새끼들 우리가 한 말 있지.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적어가지고 개새끼들 거기다가 엔터 치고 엔터 치고 엔터. 개새끼들 적당해라. 어? 이 새끼들 링게를 야 링게를 쓸 거 알려줄게 개새끼들아. 어? 사또 우리, 우리를 파악해버렸다. 좆됐다 얘들아 대피해라. 사또가 우리의 성향을 알아버렸다. <laughs> 개새끼들. <laughs> 그러면서 그러면서 지금도 야 좆됐다.
사또님 엠생 시청자 전화데이트 컨텐츠 많이 해주세요. 볼 때마다 인생 열심히 살게 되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.
아, 이 새끼를 내가 볼 때 지금 그렇게 올릴 새끼들 많거든요.
부탁드릴게요.
어? 아 진짜. 아 맞다니까.
야 진짜 이 야 이 새벽까지 씨발 잠 안 자고 네 욕 치는 새끼들은 진짜 상 줘야 된다 진짜. 와.
<laughs>
야 어떻게 이십사 시간 동안 씨발 방송을 지금 몇 시간을 하는데 하나도 안 쉬고 네 욕하는 새끼는 꾸준해.
아.
계속 욕하고 있어 지금.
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여러분들 솔직히 이 새벽에 이 정도면은 진짜 존나 재밌는 거야.
와.
인정? 솔직히 이 정도면 <laughs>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브이아이피 달고 욕하는 새끼는 뭐냐 도대체?
브이아이피가 구백구십 원이에요 형님. 구백구십 원이라고. 구백, 구백구십 원이니까 욕한다고.
<coughs>
브이아이피 달고도 후원 뭐 만 원, 이만 원 주면서도 욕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뭘 구백구십 원 욕할 만하지. 어? 어마어마해 진짜.
와.
어?
아니 브이아이피 달고도 욕하는 놈은 뭐냐 대체?
글 올린다. 킹하더 도대체 사또 브이아이피 달고 욕하는 새끼들의 정체성은 나다 씹새끼야 하면서 개념 추추추. 그럼 또 댓글에다가 아 존나 웃겨 내 스타일 추추추추 또 이지랄하고 있다고 이 새끼들. 내가 이 새끼들 글 올리는 스타일을 이제 알았어. 어? 맞지 이거? 딱 이 스타일이야. 글들 보니까 내가 저기에다 글 올리면 씨발 나는 개념글 이백 개 만들 수 있다 진짜. 어? 너네 스타일을 내가 알았어. 니네가 어떻게 글 올리는지. 어? 봐봐 웃잖아. 딱, 딱 보니까 이런 스타일이야 이 새끼들. 어? 별거 없어. 내용 별거 없어. 그냥 뭔가 뭔가 말 한마디 하면 거기서 자기들이 재밌다, 여기 뭔가 짤로 만들 수 있다, 그럼 올리는 거야. 사또 오늘은 곡도가 되지 않았다, 오늘은 재미가 없었다, 뭐 이런 식으로. 어? 그럼 밑에 뭔가 한 줄 재밌게 올리고.
병신.
어?
야, 이 새끼 너네 이제 넌 내가 이제 너네 성향을 다 알았어. 어? 다 외웠다 이제 너네 스타일. 몇 명 비슷해. 이게 생각하는 게 사람이 다 비슷해. 별거 그렇게 막 존나 그렇게 막 대단하지 않아 보니까. 어?